라는 마음이 들 정도였는데 라이브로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
엄청 많아요. 네.
그 원래 저희 오늘 set list에 이 노래가 없었고, 그리고 사실 뭐 이 노래를 많은 곳에서 들려드릴 수는 없어요.
없었죠. 그렇죠.
맞아요.
네.
근데 유난히 이런 날에,
네.
네.
응?
또 함께 이제 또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게 이 노래를 듣고 또 자라셨잖아요.
그럼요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데 저희가 안타깝게도 반주가 준비되어 있지가 않아요.
네. 네.
네.
그래서 정말 생 라이브로.
<laughs> 그래서
네.
<laughs>
반주 없이 생 라이브로 해야 될 판국인데
네.
와우.
괜찮으시겠어요?
자, 그러면 여러분 제가 부탁 한번 드릴게요. 진짜 아무 소리도 한번 안 내보실 수 있어요? 한 번만. 종민이 형이 한번 저는
아, 함, 아, 함께 하는 게 아니고?
아니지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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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, 아, 종민이 형.
아니지. 아니지. 그렇게 하면 큰일 나지. 어, 당황할 수 있다고.
아, 그래요?
아, 뭐 상관없어요.
그래요. 그러면 어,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앞에 우연히가 지난 소절까지는 완전 아무 소리도 못.
네. 진짜 아무 소리도. 그 다음부터 네.
우리도 가만히 있어. 우리도 완전히.
네.
첫음 괜찮아?
네.
오, 오.
어, 그렇지.
어,
자, 그러면 김종민 씨가 센터로 오세요. 센터로, 센터로.
자, 종민 씨 여기.
네.
네.
아, 이거.
해서 시작해서 김종민 씨 부분은 다 조용히 듣고 있다가 내 부분부터 함께 해요.
네.
<laughs>
<laughs>
대신 제 부분은 앞에는 모르, 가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파도부터 갈게요. 그 뒷부분 후렴
네.
가사 알아요?
네,
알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아, 알 수 있습니다. 네.
지금 급하게 뭐 화면에 띄워줄 수도 없는
네,
네, 네.
상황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준비됐어요?
우!
어, 내가 왜 떨려?
<laughs>
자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김, 조, 민, 우리의 꿈.